나는 배웠다. 양광모. 나는 몰랐다. 인생이라는 나무에는 슬픔도 한 송이 꽃이라는 것을. 자유를 얻기 위해 필요한 것은 펄럭이는 날개가 아니라 펄떡이는 심장이라는 것을. 진정한 비상이란 대지가 아니라 나를 벗어나는 일이라는 것을. 인생에는 창공을 날아오르는 모험보다 절벽을 뛰어내려야 하는 모험이 더 많다는 것을. 절망이란 불청객과 같지만 희망이란 초대를 받아야만 찾아오는 손님과 같다는 것을. 12월에는 봄을 기다리지 말고 힘껏 겨울을 이겨내려 애써야 한다는 것을. 친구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내가 도와주어야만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. 누군가를 사랑해도 되는지 알고 싶다면 그와 함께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면 된다는 것을. 어떤 사랑은 이별로 끝나지만 어떤 사랑은 이별 후에야 비로소 시작된다는 것을.
시간은 멈출 수 없지만 시계는 잠시 꺼둘 수 있다는 것을. 성공이란 종이 비행기와 같아 접는 시간보다 날아다니는 시간이 더 짧다는 것을. 행복과 불행 사이의 거리는 한 뼘에 불과하다는 것을. 삶은 동사가 아니라 감탄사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. 나는 알았다. 인생이란 결국 배움이라는 것을. 인생이란 결국 자신의 삶을 뜨겁게 사랑하는 법을 깨우치는 일이라는 것을. 인생을 통해 나는 내 삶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.